어제 부산의 한 신협에서 있었던 직장 내 괴롭힘 관련 소식 전해드렸었죠. 저희가 취재를 더 해봤더니 가해자는 징계 요구를 받고도 소송을 끌어가며 이 년 가까이 그 자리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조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 년 전 허씨 신고로 조사에 착수한 신협중앙회. 상임이사의 직장 내 괴롭힘 사실을 인정하며 직무정지 삼 개월을 요구했습니다. 내규상 해당 신협은 이 개월 안에 징계하고 중앙회에 보고해야 합니다. 이후 일 년 육 개월, 해당 이사는 아직 아무런 징계도 받지 않았습니다. 이사님 자리 계실까요? 상임이사가 징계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과 소송을 걸자 해당 신협이 이를 이유로 처분을 미뤄준 겁니다. 하지만 피해자는 사측에 소송을 걸었다는 이유로 대기 발령을 받았다가 끝내 해고됐습니다. 가 이사가 건 징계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은 지난 삼월 기각됐지만 해당 신협 이사회와 중앙회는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예 답할 수 없습니다.
이제 사실상 대표시니까.
대표라 해도 기자가 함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제 시정 요구를 하고 있는 단계라고, 중앙에서 기간 경고는 이제 요건이 충족하면 가능하고 사, 사건의 경중에 따라서.
가해 이사는 내년 이월까지 자리를 지키게 됐습니다.
대부분 그러세요. 그 정도면 이제 할 만큼 했다. 그만둬라. 저는 일단 복직이 제 목표고 이 불명예를 회복하고 싶은 마음뿐이고요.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는 보호받고 피해자 허 씨에겐 부당 징계에 이어 지난한 소송전만 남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민입니다.